선동열 증인 일어나 주십시오. 저는 선동열 선수 시절에 광팬이었습니다. 왜 이 자리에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국민들의 소통을 예, 듣지 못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1200만 야구 팬들이 저를 통해서 선동열 감독을 불러달라고 아주 빗발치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와서 한번 말씀하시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시안게임 우승을 하고 돌아오셔서 지금까지 한 번도, 제가 증인으로 채택을 하기 전까지는 한 번도 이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증인으로 채택하자마자 바로 기자회견을 하셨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기자회견 할 때 그 모든 그 내용들을 본인이 직접 쓰셨습니까? 저는 KBO에서 써준 것 같아요.
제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본인 생각이십니까?
제가 저하고 좀 아는 분들한테 친구분한테 예, 조금 같이 예.
네, 조력자들이 같이 했겠죠. 지금 제가 3일 전부터 일단은 이제 이 보도자료를 4가지를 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선동열 감독께서 이 국가대표들을 뽑을 때 회의록이 없었다라는 내용을 제가 제보를 받았고요. 두 번째는 감독을 뽑을 때도 자료가 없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마야구 이 감독 채용에 대한 비리를 오늘 아침에 이제 했었고요. 근데 그 감독 그 회의록의 유무를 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회의록 없습니다. 회의록은 그 회의에 있었던 내용들을 모두가 다 납득할 만하게 보여주는 것을 회의록이라고 하죠. 거기서 여러분들이 회의 자료를 썼던 몇 장 종이를 보고 그것을 국민들을 보고 회의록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을 제가 증인께 확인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제 충분히 국가대표 선수 이 선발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은 언론들과 너무나 많은 야구 관련자들과 아까 우리 김수민 의원께서도 충분히 얘기를 했고 이것은 만날 수 없는 평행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소신대로 하셨다고 한 달 지난 뒤에도 다시 그렇게 해명을 하시는데 지금 또 우리가 어떻게 그걸 밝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다른 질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국가대표 감독직을 맡겠다고 본인이 먼저 나서셨습니까? 아니면 누가 선 감독께 이 자리로 꼭 와줘야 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까?
KBO에서
KBO 누굽니까?
총재님께서 그렇습니다.
총재님이요?
예,
아니라고 하시던데요. 옛날 총재님이요.
그렇습니다.
구본능 총재죠.
예, 그렇습니다.
언제죠?
작년입니다.
작년. 몇 월이죠? 7월이죠. 그렇죠?
전 5월 달 정도에
7월이 미리 얘기는 5월에 계셨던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선수 선발과 관련된 일들은 KBO가 아니라 원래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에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KBO로 이관된 게 언제인 줄 알고 계십니까?
저는 현장에서만 알고 있지 저는 행정적인 거는 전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2017년 대통령 선거 끝나고 한 달여 지났을 때 7월 달 초입니다. 누가 했는지 어떤 생각으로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한국 야구 베이스볼, 대한야구 베이스볼 협회에서 하는 선수 선발을 KBO로 넘기기로 결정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선동열 감독이 감독으로 선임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아마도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대로 내가 간다고 얘기한 적은 없는데 공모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는데 KBO에서 총재께서 구본능 총재께서 나를 오라고 했다. 금방 가시겠다고 선뜻.
생각해 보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얼마 만에 결정하셨습니까?
예?
가시겠다고 생각해 보신다고 얼마 생각하고 결정하셨습니까?
2달 정도입니다.
두 달이요?
예.
근데 발표를 그 전에 했는데요. 4월에 하고 두 달 뒤에 7월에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정말 이상합니다. 그때는 이 감독이 이 전임 감독이 없었거든요.
예.
전임 감독 전에는 대회별 감독이라는 걸 하죠.
예?
그렇죠?
무슨 뜻이?
대회별 감독.
예, 우승팀 원래 이제 우승팀 감독을 했습니다.
그렇죠. 우승팀 감독이 WBC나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등의 감독을 대회별로 감독을 맡는다고 해서 대회별 감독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선동열 감독께서 전임 감독이 됐어요. 그러니까 전임 감독으로 하자는 것도 누가 결정했을까요? KBO에서 했을까요? 아니면은 KBO에서?
그렇죠. 예, 모든 거는 저는 저 알기로는 KBO 쪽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KBSA가 아니고요.
예, 저도 지금 소속이 예.
KBO의 선수를 뽑을 수 있는 그런 재량을 넘긴 게 2017년 7월인데 이미 4월에 구본능 총재께서 모든 것을 선동열 감독을 모셔올 거로 미리 다 하고 그림을 그려서 나갔다는 건데요. 그러면
저는요, 아까부터 얘기했다시피 저는 현장에서만 선수를 가르치는 사람이지.
됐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연봉을 얼마나 받으세요?
저요?
네.
저 2억 받습니다.
그리고 그 판공비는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니라고 그러던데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판공비는 무제한이라고 들었습니다. 실제로 KBO 관계자한테서 제가 들었는데 연봉 2억에 이 판공비는 선동열 감독님 쓰시면 무제한으로 다 처리해드리겠습니다라고 했다는데 아닌가요?
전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건 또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감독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전임 감독이 하시는 일이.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선수들 계속 체크하는 겁니다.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까지 계십니까?
출근이 아니고 일이 있을 때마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억 받으시고요. 전임 감독하고요.
매일 매일 선수를 체크를 하고
어디 가서 체크를 하십니까?
집에 가가지고요. 한 경기장을 가게 되면은
경기당 TV 보시면서 하십니까?
오히려 TV를 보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5구장을 동시에 전체적으로 선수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훨씬 좋습니다.
일본의 전임 감독제 아시죠?
네.
일본은 고교, 중학교 야구 그리고 여자 야구까지 해서 한 달에 10회 이상을 무조건 현장에 나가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편한 전임 감독 하시는 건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를 아시죠? 본인의 뭐 연봉과 그리고 이 판공비와 법인카드가 있든지 뭐든지 KBO죠.
예. 예.
그래서 아마야구에서는 대표 선수를 뽑지 않으셨습니까?
아마추어는요, 제가 좀 얘기하겠습니다. 아마추어하고 프로는 어디까지나 실력 차이가 많습니다. 오히려 아마추어를 뽑았으면요, 이번에 사건이 더 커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프로에 있는 말 그대로 실력 있는 선수를 뽑아가야지 왜 아마추어를 뽑아갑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요. 시대의 흐름을 이해 못했다고 하시는 말씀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 우리 생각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인터뷰 할 때도 실력급 뽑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요. 됐습니다.
아마추어를 뽑는 게 말 그대로 더
지금 KBO에서 돈을 받고 KBO의 밑에서 들어가서 계시기 때문에 저는 아마야구라든지 그리고 유소년 야구라든지 청소년 야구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이 연구를 하지 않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2020년까지 도대체 이런 계약을 누가 했는지 이 난리가 났는데 2020년까지 선 감독이 지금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그럼 2020년까지 연간 연봉 2억 받으시면서 그리고 이 KBO와 KBSA가 한 건물에 있습니다. 원래 목동구장으로 가기로 돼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 건물로 들어오기로 한 게 바로 옆에 있는 저 양혜영 전 사무총장 시절에 김응용 감독이 목동 가기 싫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리로 오십시오 해서 한 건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모든 게. 그리고 양혜영 총장은 그 당시에 야구협회의 부회장도 남들 아무도 모르게 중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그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모두가 다.
그래서 저는 참으로 이게 이 KBO 우리 돈을 받고 있다. KBO 돈에는 이 야구 팬들의 입장료 수입은 없습니까? 왜 이렇게 야구 팬들이 지금 이렇게 그 난리를 치고 이 선 감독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꾸 자꾸 아까부터 시대 흐름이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저희 국민들의 정서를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후배들을 돕고 싶어서, 특정 후배를 돕고 싶어서 공정하지 않지만 이 후배들이 나름대로 우승하는데 도움도 되겠다 싶어서 공정하지 못한 결정 내린 거 아닙니까?
그거는 아닙니다.
그 정도 사과 못 하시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네, 본인이 뭐 아니라고 하시면 어떻게 할 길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혼자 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3시간 동안이나 길게 그렇게 회의를 한 이유가 뭡니까? 6개 구단의 사람들과 함께 3시간을 한 이유가.
일곱 저 사람까지 해갖고 일곱 사람입니다.
예, 본인까지 7.
일곱 사람인데 서로 간에 회의를 하고 이 선수가 좋은가 저 선수가 좋은가에 대해서도 토론.
네. 근데 본인은 소신으로 계속 그 두 사람을 마음에 갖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딴 분들이 혹시 반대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부 다 그럼요.
근데 어떻게 3시간씩이나 들었습니까?
그 선수를 하나를 뽑는데 그러면 대충 뽑습니까? 절대 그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 감독께서 뽑은 그 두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는 논란이 없었습니까? 제가 듣고 있는 그 6분들의 증언을 제가 두 분을 들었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던데요.
예. 예.
그 자료를 좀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선 감독께서 지금부터 하실 이 결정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과를 하시던지 사퇴를 하시던지, 지금 이렇게 끝까지 버티고 우기시면 계속 2020년까지 가기 힘듭니다. 아마도 장관이나 차관들도 마찬가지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 1200만 야구 팬들이요, 그동안 지난 한 달 동안 20%가 관객이 줄었습니다. 선 감독 때문에. 그런데 시대 흐름을 잘 몰랐다고 하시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똑같이 얘기를 하시네요. 이 불씨가 다시 살아난 것은 지난번 기자회견 때문입니다.
그거는
기자회견에서 다 똑같이 소신대로 했다? 이 사람들이 실력이 있었다? 그걸 나만 봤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요 소신 있게 뽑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소신 있게 뽑고요.
그래서 우승했다는 얘기를 하지 마십시오. 그 우승이 뭐 그렇게 어려운 거라고는 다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는 웬만하면 소리 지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정말 진심으로 후배들을 위한 어떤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신다면 그 사과를 하시던지 아니면 사퇴를 하시든지 두 길만 남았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립니다. 미처 시간이 못.
네, 한 번 더 할 기회가 있고요. 아마 국민.